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최철우 기자입니다. 그, 그렇다면 김건희 특검법이나 이런 특검법들 어떻게 좀 추진 나갈 계획이신지, 그리고 좀 타임라인 이런 것도 좀 짚어주신다면 어떻게, 그게 궁금합니다.
우리 원내대표님이 한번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제가 개괄적으로 할까요? 김건희 특검법은 사실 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황당한 사태의 주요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김건희 특검법 또 대통령이 관여되었을 것으로 추측되는 어, 채해병 특검법 또는 뭐 어, 의심되는 삼부토건 상설특검 뭐 등등이 아마 대통령에게 큰 압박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김건희 특검법은 계속해야죠. 이거는 정무적 문제를 떠나서 상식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사실 김건희 특검법은 여러 가지 측면의 문제가 있는데 법의 공정성 문제가 일단 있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신뢰에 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사실 경제가 매우 중요한데 지금 이 비상계엄, 이 친위 쿠데타 사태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큽니다. 신속하게 이 사태를 회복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경제가 나락을 알 수 없는 지경으로 추락할 겁니다. 일부에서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엄청난 국가 자산을 투입해서 미봉하려고 할 텐데 그 부담이 모두 나중에 할부로 되돌아올 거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상당히 타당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본시장에 대한 신뢰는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이유로 훼손되고 있는데 그중에 아주 오래된 아주 심각한 문제는 바로 주가 조작을 대통령 부인이 했음에도 권력이 있다는 이유로 처벌되지 않고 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힘만 있으면 주가 조작을 하고 불공정 거래를 하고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단죄되지 않는다. 저 시장은 믿을 수 없다. 이게 주요한 주가 하락 원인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디스카운트의 원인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국제 경제 문제에 관한 국제 신인도 회복을 위해서도 반드시 법대로 처리해야 되고 그 방법은 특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원내대표단에서도 고민하시겠지만 특검을 계속 이런 식으로 거부하면 그 떼가지고 상설 특검을 하는 것도 한번 뭐 다시 고려하고 있습니다.
뭐 추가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간단히 하시죠.
네. 어, 지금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그리고 여러 가지 특검이 어, 전국의 주요한 이슈인데요.
아니, 하시라고요.
네, 주요한 이슈인데요. 음, 여러 가지 전국에 복잡한 일이 많이 있지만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매주 예, 절차를 밟아서 따박따박 탄핵과 특검은 동시에 처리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겁니다.
네.
탄핵이 될 때까지, 특검이 통과될 때까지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 매주 따박따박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우리 내부에서 의논할 부분이긴 한데 토요일 마다 어쨌든 주중에 노력하고 토요일에 표결하고 어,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될 수 있는데 뭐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검, 어, 이 탄핵, 대통령 탄핵만 표결하게 되면 아예 국민의힘이 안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다른 일반 특검 입법도 최대한 많이 통과시켜서 혹시 대통령이 거부하면 재의결도 계속 해나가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